일, 일 주년? 데뷔 일 일? 데뷔 하루. <laughs>
네? 와. 이디오님,
네.
오늘 뭐 하려고 이렇게 불을 밝힙니까?
아, 오늘 제 와이프인 팔방미인 퀸즈 이에스더 여사가
네. 음,
정식으로 포슬린 아티스트로 등단한 날입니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수요일 이제 이에스더 작가로
네. 네.
어, 공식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네.
앞으로 제 이 작가님으로 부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오늘은 아, 그게 선술집이고 이 작가야, 선술집.
이 작가야.
앞으로 제대로 작품 활동 안 하면 이제 이 작가가 아니고 이 작가야 이제는.
아, 무서워.
그래서 오늘,
호미를 들고 난리셔.
오늘 축하 파티를 하는데, 오늘 또 지인인 에, 부산에 계시는 아, 제라늄 전문가, 제라늄 마니아죠.
네. 네.
아, 님수 씨가 또 케이크를 보내왔네요.
음,
그래서
작은 제라의 작은 정원님.
에, 작은 제라의 님수 씨가 애칭, 별칭입니다.
네.
이제 케이크를 보내와서 저희들이 와인과 곁들여서 자축 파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우리 그 사랑하는 친구님께서 예쁜 드레스 입은 공주님 케이크를 보내왔는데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근데 너무 아쉽게도 속상해요. 거기 제가 가지면은 그거를 받으려면은 며칠을 기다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 오늘 없다고 해서 대신 이 고구마 케이크인가? 뭐지?
대타로
예, 요거를 받아갔어요. 근데 그 우리 친구님께서 너무 예, 그 골라주신다고 신경을 쓰셨을 텐데 제가 마음이 고, 속상했어요.
속상하시겠네요. 음. 그 마음을, 아니, 그 마음을 받고, 요즘은 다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또 경제도 지금 코로나와 더불어 그 푸틀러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다 휘청거리고 있는데, 주식시장도 붕괴되고, 내 주식 다 바닥났죠, 지금!
음, 네, 네, 그건 맞아요. 음, 음, 음.
뭐,
내 노후자금 다 바닥났다고 푸틀러 때문에.
곡괭이는 좀 내려놓으시죠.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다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해하고 그 작은 정원님께서 보내주신 이 그 마음을 우리가 즐깁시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예, 예,
네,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신경 써서 또 이렇게 케이크를 멀리서라도 이렇게 보내주시는 이 마음이 지금 여기 한가득 올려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은혜를 잊지 말고 받은 은혜는
네, 네, 음.
뭐라고 어디? 내가 은혜를 베풀었으면 어디에 새기라고 그랬어요?
마음에 새겨야죠.
아니요. 은혜를 베풀었으면 물에 새기고 은혜를 받았으면 어디에 새겨요?
네, 가슴에, 바위에 새겨.
바위에 새기라고 그랬어요. 그만큼 베푼 것은 잊고 받은 것은 잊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 네,
그럼 우리가 받아, 베, 은혜를 받았잖아요.
네, 네, 자, 음,
그럼 우리가 갚아야 되죠. 어떻게 갚냐? 제일 쉬운 방법은
뭔데요?
그 작은 제라 정원님이 작가로 데뷔할 때 우리도 케이크를 보내는 거야. <laughs> 아셔, 잘하셨죠?
아이고, 부담스러워라.
<laughs> 아야, 부담스러워. 자, 이제 우리 그, 그분의 사랑과 정성, 그 다음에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끼리 즐깁시다.
예. 네.
그리고 요거 인증샷만 보내주세요.
네. 네.
케이크까지 보내주지 말고.
네. 장원정, 자, 작은 정원님께 감사를 드리고 사랑한다는 표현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받아주세요.
우리 부부끼리 덕분에 즐기겠습니다.
네.
이 밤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축하를 받았으니까 이젠 중견 작가, 원로 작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하셔서 그 모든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지 마시고 홀로, 홀로 당당하게 프로 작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자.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이 작가님 축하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와인이 아니고 히비스커스커스 <laughs> 차입니다.
아니야. 자, 자, 본인이 커팅하시고 이제 아니 이제
저 대신 커팅해 주세요. 한, 한 덩어리 주세요. 밤늦게 먹어봅시다. 건강 뭐, 얼마나 건강 챙기끼라고.
뭐, 뭐 그래, 우리 뭐 그냥 무 그냥 무야지요, 그냥 대충.
네. 그냥 좀 먹어야지.
예. 근데 이제 그만 찍으시고.
음, 이렇게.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맛을 한번 봐야 되겠다. 우리 염수님. 음!
음,
맛있어요.
그래?
이거 고르기 너무 잘했습니다.
내가 잘 골랐지, 그거. 그 아까 그 저기 뭐야, 뭐지?
네, 진짜 잘했어요. 음,
허연 게 뭐지?
크림.
그, 그 잔뜩 들은 거보다.
아, 나도 생크림 많이 들은 거 싫어해요.
음, 음, 좋다.
와, 맛있게 보입니다.
음, 좋다.
부드럽고 좋죠?
어, 좋네.
음, 그런 것 같아요.
고구마 케이크인가 보다. 그지?
이, 이 접사가 안 되나.
아, 좋네.
잘 먹겠습니다.
와.